유치원 생활.
당근아, 유치원 차 왔다. 빨리 가렴. 1초, 2초, 3초, 4초, 5초, 6초, 7초, 8초, 9초, 10초. 우와, 당근이 최고 기록이네. 잘 다녀와.
약! 얘들아, 오늘은 진아, 뭐하니? 빨리 올라와서 앉아.
네.
오늘 새로운 친구가 왔는데 당근이라고 새로운 친구야. 당근아, 들어와 볼까? 네. 얘들아, 안녕. 난 당근이야.
어, 그래. 안녕. 친하게 지내자.
안녕. 그래, 친하게 지내자. 어, 안녕. 넌 이름이 뭐야?
난 봄이야. 넌 당근이지?
응, 우리 친하게 지내자.
그래, 당근아, 여기 앉아. 아, 나 화장실 좀 다녀올게.
알았어, 안녕.
쭈나, 같이 가자, 우리 화장실.
와, 좀 많이 예쁘다. 근데 뭐지? 이 느낌은?
쭈나, 쭈나. 너 어디 앉을 거야? 내 옆자리 앉을래? 그래, 안녕.
어? 얜 누구야?
아, 얘는 우리 유치원 얼굴짱, 몸매짱 엄청나게 멋진 쭈니라고 해. 친하게 지내, 둘이.
그래, 안녕.
얼굴 차이는 많이 나지만. <laughs>
아, 봄아, 봄아.
응?
잠깐만. 이거 내가 집에서 가져온 건데 이거 너 가져.
고마워.
올레리 꼴레리 올레리 꼴레리 당근이는 봄이 좋아한대요.
아, 아니야.
좋아한대요.
응? 너랑 안 놀아.
가위바위보.
응? 야. 응, 너도야.
당근이가 싫었어요.
야, 너가 오늘 처음 와서 그런데 나 유치원 짱이야.